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어, 시월 삼십일 일요일 이제 정오쯤 됐는데요. 어, 지금 이게 한지형 육쪽 마늘인데 이렇게 싹이 아주 이쁘게 잘 났죠. 어제 제가 여기다가 물을 줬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 햇살이 좀 따갑게 느껴질 정도로 내리쬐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마늘이 어, 되게 어제보다 훨씬 많이 큰 것 같은데요. <laughs> 느낌이 그렇습니다. 이런, 이런 것들은 이게 이제 홍산 마늘이 아니라 한지형 마늘인데, 어, 어제는 이렇게 큰 걸 제가 못 봤거든요. 어제 제가 비닐 속에 있는 걸 다 꺼내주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크고, 마늘 대궁이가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이게 벌써 이게 거의 여기에 이 새끼손가락 굵기 비슷하게 되고 있어요. 마늘대가. 이게 육쪽 마늘인데, 어, 작년에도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마늘 대궁이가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었는데, 거기서 나온 마늘들은 막 거의 야구공만하게 이렇게 마늘이 그렇게 컸어요. 어, 얘네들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그런 게 한두 개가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보면 얘네들 이파리가 벌써 이제 이렇게 두껍게 널쩍널쩍하게 어, 퍼지고 있어요. 어, 여기에다가 이제 저는 이게 수로 옆이고 좁아가지고 여름에 밭 만들 때 이제 힘들어가지고, 이게 팔월부터 밭을 만든 거거든요. 마늘밭을. 힘들어가지고 여긴 퇴비를 안 넣었어요. 그냥 많이 그 코리아 아그로에서 맨날 설명하는 거 있잖아요. 더블인 엔텍 하이그린 그거 넣고, 그 다음에 광어 플러스 같은 거 좀 넣고 이렇게 했거든요. 어쨌든 마늘 색은, 색깔은 진하지 않아요. 이렇게 좀 연한, 연해 보여요. 연해 보여. 거름기가 좀 부족한 것 같이 연해 보이는데, 연한데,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파리는 훨씬 널쩍널쩍하게 쫙쫙 펴져 가지고 어, 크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애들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대개가 요래야 되는데, 요래야 되는데 저런 애들이 이렇게 나온다. 이제 얼마 지나면 얘들도 다 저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햇살이, 아, 참, 어, 날 참 좋습니다. 오늘 육쪽 마늘은 거의 다 났어요. 안 난데 이렇게 들쳐오면은 뾰족하게 이런 식으로, 안 보였는데 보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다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결주된 곳 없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요게 육쪽 마늘이 이렇게 크고 있는 거고, 바로 여기 보여드릴까요? 여기 홍산 마늘. 홍산 마늘은 뭐 아유, 몇 센치야 저게. 홍산 마늘은 되게 많이 컸죠. 앞으로 한 달을 더 클 건데 겨울 오기 전까지 십일월 한 달 더 크면은 이제 훨씬 커지겠죠. 어, 잎, 잎 길이는 홍산 마늘이 훨씬 더 굵은 긴데, 어, 마늘 대궁이는 지금 현재 육쪽 마늘이 훨씬 굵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돼 있네. 그래서 육쪽 마늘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어, 저는 올해 여기 홍산 마늘도 그렇고, 어, 육쪽 마늘도 <laughs> 그렇고 퇴비를 넣지 않았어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 아, 안 힘들더라고요. <laughs> 퇴비 안 넣으니까. 그 그냥 이십 킬로그램짜리 막 이십 개, 삼십 개 그 더운 여름에 팔월에 그거 날르고 펴고 로타리 치고 하려면 되게 힘든데, 올해는 그냥, 어, 할 수가 없었어요. 이거 좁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늘을 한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 내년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에듀파머입니다.